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오늘 주가는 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전일 종가와 동일한 가격으로 보합권에서 마무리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항암제로 유명한 바이오 기업이죠. 한때 주가는 십이만 원을 넘겼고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두 번의 FDA 승인 불발, 결국 주가는 반토막 났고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는 차트도 조용, 뉴스도 공시도 없이 이상하리만큼 잠잠합니다. 에이치엘비는 지금 세 번째 FDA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경쟁 약물이 이미 FDA 승인을 받고 시장을 선점했다는 사실이죠. 미국 비엠에스의 옵디보, 여보이 병용요법은 이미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승인이 됐고요. FDA 승인도 됐죠. 이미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즉 에이치엘비가 아무리 다시금 에프디에이에 도전을 하고 문을 두드린다 해도 그 시장은 더 이상 비어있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여전히 리보세라닙을 핵심 파이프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금 시장은 그 약물의 효능, 경쟁력, 타이밍 모든 걸 의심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두 번의 실패가 이 약 자체의 한계였는지 전략의 문제였는지 이제는 이런 걸 따지는 것조차 무의미해지고 있어요. 이런 뉴스가 쏟아졌다면 보통 주가는 출렁이기 마련인데 지금 에이치엘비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거래량도 줄었고요. 수급도 썰물처럼 빠졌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시장조차 이 종목에 대한 평가를 이미 끝낸 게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지금 여기서 무서운 거는요, 극적인 반응이 없다는 점이에요. 예전 같았으면 이 다시 재도전한다는 이 뉴스만으로도 주가가 튀었을 텐데 이제는 반응조차 없습니다. 기대가 없다는 건 무관심이 되었다는 뜻이고, 무관심은 그 자체로 시장의 가장 냉정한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이런 조용한 시기가 누군가에겐 매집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주가는 언제나 조용할 때 움직이기 시작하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이 침묵이 포기의 시그널일지 반전의 서막인지는 오직 결과만이 말해줄 겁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에이치엘비는요, 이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하나의 카드를 끝까지 쥐고 있지만 시장은 그 카드의 효력을 더 이상 믿지 않는 눈치입니다. 하지만 주식은 언제나 반대로 움직입니다. 지금의 이 조용한 흐름 속에 어떤 가능성과 함정이 숨어 있는지 우린 조금 더 냉정하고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에이치엘비를 분석하는 사람이자 아직 희망의 끈을 쥐고 있는 주주로서 지금은 이 에이치엘비의 침묵이 성공적인 FDA 삼수를 위한 준비 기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HLB와 관련해서 앞으로 계속 나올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실시간 정보, 대응 놓치지 않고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카카오톡 소통방에서는요, 단순하게, 어, 종목에 대한 이 브리핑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은요, 반등이 안 나오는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요. 이게 눈으로 볼 때 또 좋은 종목도 많고 하고 싶은 종목도 많고, 조기 대선과 관련해서 뭐 정치 테마니 정책 테마니 엄청난 변동성 보여주면서 상한가를 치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좋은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종목들도 많고요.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 가만히 손가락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단타로 수익 좀 챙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 추천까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단타 종목으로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메시지 남겨주시면 카카오톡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대선 테마주 수익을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사월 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팔 대 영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